당뇨에 좋은 채소 아무거나 드시나요? 오늘은 논문으로 검증된 진짜 top three 공개. 배추, 브로콜리, 오이, 고추. 이건 다 채소 아닙니다. 진짜 당뇨에 좋은 건 따로 있어요. 전 세계 연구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. 바로 녹색잎 채소. 많이 먹을수록 당뇨 위험 이십 퍼센트 다운. 식이섬유, 비타민C, 마그네슘 풍부. 혈당 잡고 췌장 보호. 당뇨에 좋은 채소 top three 일 위 깻잎 영양 폭탄. 오메가삼까지 있다. 쌈, 장아찌, 감자탕 다 됩니다. 외국인들 알면 가격 오른다. 이 시금치 서양에선 채소의 왕, 항암, 눈 건강, 혈당 관리까지. 비빔밥, 나물, 된장국으로. 삼 위 케일 항암 성분 설포라판 가득. 비타민C, 칼슘, 오메가삼 주스 쌈밥, 무침으로 오케이. 깻잎, 시금치, 케일. 이 세 가지만 챙겨도 혈당 안정. 지금 바로 식탁 위에 올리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시리즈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암 환자를 위한 수면 관리 사 가지에 대해 올리겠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 제 블로그를 찾아주세요.